실제 임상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정식 의학 용어를 사용했을 때 환자분들이 이해를 못하거나 혹은 거부감을 갖는 수가 가끔 있어서. 예, 안녕하세요. 제이미성형외과 정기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앞광대 리프팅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앞광대 리프팅이라는 용어는 정식 의학 명칭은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실제 임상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정식 의학 용어를 사용했을 때 환자분들이 이해를 못하거나 혹은 거부감을 갖는 수가 가끔 있어서 누군가가 일반인들 듣기 좋은 용어를 쓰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유행을 하고 환자들이 잘 받아들이면서 많은 의사들이 사용하게 되고 이런 현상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눈매 교정이나 앞트임 이런 것들인데요. 그래서 다시 주제인 앞광대 리프팅으로 돌아오면 원래 정식 의학 명칭은 중안면거상술입니다. 근데 중안면이라 그러면 일반인들은 어딘지 정확히 모를 수가 있겠죠. 근데 저희가 말하는 중안면은 정확히 말하면 아래 눈꺼풀부터 그리고 턱이 나오기 전까지 팔자주름 부분까지 이 앞쪽에 있는 부분을 저희가 중안면부라고 해요. 그리고 이 중안면부는 정상적인 노화현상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점점 점점 떨어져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안면부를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광대뼈의 앞쪽 부위다, 그래서 앞광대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환자들이 쉽게 알아들으니까 지금 앞광대 리프팅이라는 용어가 많이 퍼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중안면거상술이라고 하면 엄청 큰 수술로 알고 앞광대 리프팅이라고 하면 좀 간단한 수술로 알고 이러는데 사실은 같은 수술이고요. 흔히 환자분들이 겁내는 full face lift라 해서 얼굴 전체 당기는 수술은 귀 앞쪽을 막 절개하고 이러는데, 중안면부나 팔자주름 교정하기 위한 수술은 보통은 아래 눈꺼풀을 따라서 되게 조금만 절개를 해서 그 눈꺼풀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 흔히 말하는 눈밑 지방 이런 거 재배치도 하고, 거기서 더 내려가서 광대 앞쪽에 있는 어떤 지방층이나 팔자주름 부위를 젊었을 때 위치로 당겨 올리는 것이죠. 그래서 앞광대 부위를 리프팅 해준다. 그래서 이제 앞광대 리프팅이라고 설명을 하고요. 수술 자체는 그렇게 부담이 없어서 전신 마취를 안 해도 되고, 한 1시간 정도만 부분 마취에 이제 수면제를 살짝 들여서 이제 자면서 편안하게 수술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환자분들이 또 많이 묻는 게 그 하안검 성형술하고 다른가요? 하면 달라요. 하안검 성형술은 한 주로 20, 30대나 좀 젊은 분들이 눈 밑에 다크서클만 생기고 실제 이 앞광대 부분, 중안면 부위에 늘어짐이 없는 분들한테 주로 하는 것이 눈밑 지방 제거나 지방 재배치 이런 것들이고, 앞광대 리프팅은 말 그대로 지방만 빼거나 어떤 잔 조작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근본적으로 늘어진 살을 젊었을 때 위치로 당겨 올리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앞광대 리프팅을 하면 지방 재배치나 뭐 지방 제거 이런 건 당연히 그 안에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거울을 봤을 때 눈밑이 단순히 뭐 좀 다크서클 꺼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눈 밑에 이렇게 인디언 주름이라 그래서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꺼진 게 있고 팔자주름이 깊어졌다 이러면 하안검 성형술이 아니고 앞광대 리프팅 혹은 중안면 거상술을 해야 될 가능성이 있다. 뭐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들하고 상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